안녕하세요. 저는 밸런스투자 아카데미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해피투게덩이라고 합니다. 밸런스투자아카데미 네이버 카페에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신고가 관련된 종목을 분석해서 자료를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회원분들께서 저의 이 자료를 어떻게 이용해서 매매를 하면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매주 주말에 저의 영상이 이세무사TV에 올려질 것인데요. 저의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월요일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강연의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다음 주 토요일 8월 9일 토요일 날 1시 30분에 이세무사님의 월간 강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강연회에서 설명해드렸던 종목들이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 회원님들이 무척 만족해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대내외적으로 처한 그 매크로 상황, 그리고 관심 업종들에 대한 그 세무사님의 견해를 듣거나 업종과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이 강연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종목도 공부도 하고 좋은 종목도 알게 되는 일석이조의 강연회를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여기 링크 보이시죠? 여기를 통해서 얼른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다시 설명으로 들어갈게요. 반도체가 처음 올려져 있고요. 종목들도 많이 보이고 상승률도 꽤 많이 보입니다. 이날의 가장 큰 이슈로는 이 테슬라하고 삼성전자의 체결건이 있었는데요. 삼성전자가 텍사스 공장에서 테슬라의 AI6 반도체를 생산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삼성전자는 6% 이상 상승했고 삼성 파운드리 관련 소부장 업체들의 강한 상승이 보여진 날이었습니다. 다음 전력기기 업종의 상승이 보였는데요. 효성중공업은 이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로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였고 산일전기도 뒤따라가면서 신고가를 돌파한 날이었습니다. 이 전날 미국의 GE 버노바라는 전력기기 회사의 호실적 소식에 국내 전력기기들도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만약 지난주도 저의 신고가 자료를 계속 보셨었다면 산일전기, 효성중공업 이런 종목이 역신을 돌파할 수 있겠다, 돌파할 수도 있을 만한 상태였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조선업을 보면 상승이 꽤 많이 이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한미 관세 협상 과정에서 조선업이 협상의 주요 의제로 언급되었고 이로 인해 한화오션의 상승이 부각되는 날이었습니다. 8% 오른 날이었는데요. 이날 이 월요일날 신고가를 돌파한 강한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2차전지, 2차전지는 turnaround 하는 업종이에요. 신고가 라인에는 종목이 없지만 LG엔솔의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다는 소식을 들렸고 관련 작은 종목들이 몇몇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방산 업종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때가 거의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 전후로 보였던 날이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지금 라인 지금 두 종목밖에 안 보이는데요. 살짝 조정 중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월요일에는 반도체, 조선, 전력기기 등이 강했던 날이고요. 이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날에도 이 업종들이 계속 이어지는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드릴 말씀은 제 자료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은 제가 신고가 자리에 종목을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를 꼭 차트에 찍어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고가 돌파한 종목은 뭔지, 신고가로 가고 있고 돌파 직전의 종목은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이 자료를 그냥 목록으로만, 그냥 이름으로만 보면 거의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고요. 이 종목을 차트에 찍어서 확인을 하고 차트와 모멘텀을 찾아본다면 보시는 분들의 이 계좌의 변화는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을 살펴볼게요. 화요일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요일 날에는 이 조선, 방산, 이 전력기기 이렇게 세 업종에서 계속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상태였고요. 반도체는 삼성과 테슬라의 AI 칩 계약 관련 이슈로 연이어서 관심 중에 있습니다. 목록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날 한화비전도 신고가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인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주사가 지금 몇 개 보이는데요. 금융은 아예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이 지주사 업종과 금융 업종은 세제 개편안의 실망감에 지금 조정 중으로 볼 수 있고요. 화장품은 조정 중이었다가 다시 이 펌텍코리아랑 APR 두 개가 역신 라인으로 오면서 다시 관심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진 날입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도 살짝 조정 중인 상태였고요. 이렇게 해서 화요일 날은 조선, 방산, 전기가 강했던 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요일을 살펴볼게요. 7월 30일 수요일은 이날도 삼성전자랑 테슬라와의 계약 소식 이후로 계속 순환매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그 관세 협상을 코앞에 두고 있었던 날이었는데요. 이재용 회장, 김동관 부회장, 정의선 회장까지 미국으로 건너가서 관세 협상에 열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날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소부장들 52주 라인에 계속 보였고, 삼성전기 오랜만에 10% 이상 상승하면서 이 대덕전자하고 TLB와 같은 이 PCB 라인으로 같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삼성전자랑 테슬라와의 계약 소식 이후에 이 테슬라와 또 다른 계약건이 있었는데요. 2차전지에서 LG엔솔, 이 LG에너지솔루션과 LFP 배터리 계약 체결을 했다는 소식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2차전지 대장주들이 부각된 날이었습니다. 2차전지는 워낙 눌려져 있었기 때문에 상승이 크게 보였으나 신고가 라인에서는 볼 수 없었어요. 대신 정배열 시작하는 이 차트를 이제 만들고 turnaround 하는 그런 상태에서 상승을 보인 날입니다. 자동차도 부각된 날이었는데요. 관세 협상의 기대감으로 현대차, 기아 중심으로 이 turnaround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방산, 전력기기는 좀 쉬어가는 날이었고, 조선에서는 이 한화오션의 호실적으로 신고가 자리에 계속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난 그 월요일 날에 한화오션이 신고가 돌파를 했었고, 지금 이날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지금 연이어서 계속 신고가 자리에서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면 또 다른 상승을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도 있고 기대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조선 섹터도 관세가 낮아지면 이 국내 조선사들이 이렇게 훨씬 좋은 조건에서 훨씬 좋은 조건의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조선 섹터도 이 관세에 관련된 이 기대감이 들어있는 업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수요일은 반도체, 조선 여기 두 부분에서 신고가 종목이 많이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목요일 자료를 살펴볼게요. 드디어 이 목요일 날 관세 협상이 타결된 날이었습니다. 한국의 상호 관세로 25%에서 15% 인하되면서 결정 지어졌고요.
자동차 관세도 25에서 15%로 인하되었고, 추가적으로 이 반도체 의약품에서도 최혜국 대우인 타 국가와 같이 우대 조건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대신 우리도 미국에 총 3,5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87조 원의 투자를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향으로 이 조선업은 이날의 히어로라고 할 수 있는 업종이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상승 분위기였고, 특히나 한화오션이 가장 높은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크게 하면서 신고가 돌파를 강하게 보인 날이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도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거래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방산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전력기기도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 방산이랑 전력기기, 이 두 업종에서도 지금 신고가가 돌파할 만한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인 날이었습니다. 반도체는 삼성전자의 약간 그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로 살짝 쉬는 느낌을 주었었고요. 화장품에서 이 두 종목이 계속 신고가 라인에서 보이는데요. 화장품도 주목해야 할 것은 이 관세 영향만 없다면 상승을 계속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 상호관세 15%로 인하되면서 리스크가 일부 해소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약바이오의 주도주도 지금 쉬고 있는 모습이죠. 거의 지금 목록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라인들이 부각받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관세협상 타결로 바로 영향을 받는 대북 영업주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두 종목들만 있었지만 워낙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많아서 저는 1,000억 이상의 기업들만 분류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거 외에도 지금 많은 종목들이 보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체크해야 할 사항은 자동차가 관세협상 결정으로 큰 리스크에 직면했고, 그 기대감은 이미 선반영되었고 기대감 해소로 주가에 큰 하락을 보였던 날이었습니다. 대신 조선업은 강한 상승을 보였었죠. 그래서 관세 협상으로 인해서 맑은 업종, 흐린 업종 이렇게 희비가 갈리는 날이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있는데요.
여기 그림 보시면 슬기로운 주식 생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도 여기 계시는 몽단연필님처럼 과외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수 있겠지만 저도 얼마 전까지 이 벨투아의 이 열렬한 회원이었고 회원 자격으로 여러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무엇보다도 회원님들의 마음, 고충, 고민 이런 것들을 가장 잘 알 수 있다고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방송은 목요일 저녁 기준으로 촬영을 하는 것인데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흐름을 보고 그 다음에 금요일에 제가 올려드리는 코스피 코스닥 자료를 보시고 어떤 업종이 가장 중요했던 업종인지 찾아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좋은 공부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를 정리해 드리자면 조선이 가장 강했고 그 나머지 전력기기, 반도체, 방산업종이 부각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도 연이어서 같이 이 업종들이 부각되는지 아니면 다른 새로운 업종이 다시 보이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해피투게덩이었고요. 다음 주에도 다시 신고가 자료 영상으로 만나볼 예정이니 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